안녕하십니까. 바른신학이단연구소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볼 만한 글을 함께 읽어보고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신앙을 잃어버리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Ticket to the Paradise, 교회, 기독교에 대해 물으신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떤 분이 글을 썼는데요. 이분이 신앙을 잃어버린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더는 교회를 나가지 않습니다. 내가 아직도 뭔가를 잘 모르고 있거나 잘못 알아서 그런다고 생각한다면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듣기 바랍니다. 세상의 교회, 기독교를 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교회나 그 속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 웬만큼 잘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걔네들은 신앙을 가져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걔네들의 비판이나 들이대는 몇 가지 증거 때문에 기독교를 그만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시시하고 사사로운 이유 때문에 그만둔 것이 아니란 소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말들을 했는데 제가 이제 답글란이나 이제 올려드릴 테니까 링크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많이들 비판을 하는데 그들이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실제로 기독교를 비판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되는지 모르겠다, 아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실제로 신앙을 가져봤고 기독교에 대한 많은 것들을 안다라는 그 말을 쓰는 겁니다. 자, 내가 하고픈 말은 내가 당신들이 가지는 그 평온한 느낌과 누군가 얘기해주는 듯한 포근함, 삶에 찾아오는 안정감, 따뜻한 감정, 가끔씩 복받쳐 오르는 신을 향한 미안함이나 감사함의 눈물들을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교회를 다님으로써 기독교인으로 삶으로서 느껴지는 그 행복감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그것들을 충분히 느껴보았고 그 달콤함들을 알고 있는 채로 뒤돌아섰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라고 하는 곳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했다라는 것이죠. 물론 지금요, 잘 보세요. 제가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분이 쓴 어떤 평온한 느낌, 뭐 포근함, 안정감, 따뜻한 감정, 이런 것들이요, 지금 이 문장만 봐서는 기독교에서 제공하는 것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저는 관점이 좀 달라요. 이분들이 실제로 영향받았던 그런 인사들, 가르침받았던 그런 스승격되는 인사들이 대부분 불건전한 인사들이에요. 그 사람들도 똑같이 이런 것들을 제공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가르침, 바른 말씀 선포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되지만 불건전한 인사들의 가르침을 통해서도 이러한 주관적 감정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장만으로 보면은 표면적 오류가 없어 보이죠? 그러나 사상적으로 보면 벌써 문제가 드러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는 조금 더 살펴보면 알게 되실 거예요. 물론 그 기저에 당신들이 무서워하는 영혼의 실재나 천당지옥 유무에 대해서도 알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이용희 선교사라고 하는 사람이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윤석전, 그 다음에 박호종이라고 하는 자도 굉장히 강조하고요. 박한수 목사라고 하는 사람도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오늘날 이런 가르침이 마치 희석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실제로 이런 가르침이 많이 전해져야 된다라고 강조하죠. 물론 표면적으로 그들의 말은 옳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가운데 미혹된 어그러진 가르침이 섞여 있으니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가르침을 이 사람이 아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나도 지옥이 실제로 있다고 치면 소위 뭐 됐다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나도 지옥이 참 무섭습니다. 누군들 안 무섭겠습니까? 기독교는 그의 성경 사실이 협박으로부터 출발하는 종교입니다. 한마디로 두려움을 기반한 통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그 위에 독자를 죽음에 내어주셨다는 등등의 스토리로 사랑과 감사의 기운들이 덮일 수 있도록 잘 구조화시켜 놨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이제 신앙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이 글을 쓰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관점에서 봤을 때에 이제 기독교가 지옥이라는 말을 하면서 이제 협박을 한다. 좀 이따 보겠지만 이제 김용옥 도올이라고 하는 사람의 영상을 이제 인용을 하는데요. 아마 그 사람의 가르침의 영향을 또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할 수 있죠. 안 믿는 불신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설명이 또 타당하게 생각되어 줄 수 있는 것이죠. 조금 더 한번 살펴볼게요. 내 말이 아직 고깝게 들린다면 성경을 훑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처음에 아담이 뱀에게 홀려 선악과를 집어다 먹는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무시무시한 죄악의 등장으로 처음부터 너는 죄인이고 다 죽을 운명이다라는 전제로 이야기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 예수가 등장합니다. 사실 당신이 그렇게 믿는 그 종교의 탄생지의 민족, 유대민족들은 아직 그를 인정하는 분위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거기서도 수많은 계파가 갈리는 중에 개신교가 있었던 것이고 보통 대한민국에서 교회 다닌다 크리스찬이라 하면 여기에 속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쫙 얘기를 하죠. 아무튼 이제 여러 계파가 형성되었고 결국 성경에 나온 그 창세기의 기록을 보면 다 죽을 존재로 그렇게 만들어 놓고선 사람들을 혹세무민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이제 세뇌시키는 것이다. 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100번 양보의 개신교가 진리가 들었다고 칩시다. 그래서 뭐 물고 뜯고 싸우고 있습니다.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서로 이단이라 명명하며 싸우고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를 잘못 골라 지옥행이라니 이거는 너무 재수가 없는 걸까요? 뭐 여러 말들을 하죠. 자, 조금 더 살펴볼게요. 밑에 보시면, 자, 그 외 기독교 역사가 궁금하다면 김용옥 도올이 강연 이 영상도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 한번 볼까요? 자, 도올의 기독교 이야기. 혹시 얼굴을 모르시는 분, 이 사람이 이제 김용옥 도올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거짓 선생 노릇하는 사람입니다. 아주 위험한 사상을 가진 사람이에요. 실제로 적그리스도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성경에 대해서도 풀거든요. 이제 성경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제 예수가 실제로 자신을 이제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자기는 생각한다. 이제 그렇게 이제 보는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튼 도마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사람을 미혹하는 사람입니다. 넘어가고요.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제 이 부분이에요. 내가 필히 예감하는데 나는 그대들 중 웬만한 사람들보다 더 심하고 깊게 신앙의 길에 들어서 보았을 겁니다. 성경을 아주 어릴 적부터 읽어왔고, 그러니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사람은 제가 이제 평가를 내리면 신앙생활을 했던 적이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사람이 실제로 뭐 나중에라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말이죠. 신앙생활이라고 불리는 그런 것은 행위들은 했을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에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신앙이라는 것은요, 한번 주었다가 빼앗은 것도 아니고요, 완전히 소멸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신앙은요, 초자연적 역사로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져 가지고 중생하는 사역과 함께 주어지는 겁니다. 이 신앙은요, 결코 어느 누구도 침탈하거나 빼앗지 못하는 거예요. 이 믿음이 형성되는 순간부터는요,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지고요, 절대 그 신앙이라는 것을 잃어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튼 이 사람이 이제 신앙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보시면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읽어왔고 시험도 퀴즈도 많이 풀었던 따라 머릿속에 아직도 한 권이 그냥 있다시피 합니다. 유명한 목사님들의 관심이 많아 이것저것 내 발로 찾아다니는 게 굉장히 열심히 있게 했다라는 사실이 드러나죠. 지금도 기억나는 사람들은, 자, 보세요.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자 하는 그런 인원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영향을 받았습니까? 제가 오늘날 에스더기도운동본부가 퍼져나가는 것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이 강조드리는 것은요, 이런 불건전한 집단에 심취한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가 된다. 딱 둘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 광신도가 된다. 두 번째, 신앙을 잃어버린다. 이해가 가십니까? 여기서 지금 신앙을 잃어버렸다고 제가 표현을 쓰잖아요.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에 보면요, 믿음에서 떠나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믿음에서 떠나라고 하는 말은 실제로 믿음이 있었는데 믿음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로 갔다는 게 아니고요. 처음부터 신앙이 없었던 상태를 또 함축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보시면요. 자, 보세요. 조용기, 거짓 선지자, 윤석천 거짓 선생이죠. 자, 이동호 목사라고 한 사람은 이제 관상기도나 그 외에 이제 불건전한 사상가들과 교류하는 불건전 인사입니다. 실제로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박보영 거짓 선지자, 유기성 거짓 선지자, 변승우 거짓 선지자, 조정민 목사라고 한 사람은 이제 불건전한 교류자입니다. 이제 마가의 다락방이나 이런 곳에서 활동하죠. 김옥경이라고 한 사람이 이제 변승우 계열에서 활동하는 주요 인사로서 거짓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이고, 정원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입니다. 자, 그 다음에 김인중, 요 사람도 이제 제가 알기로는 제가 이제 아마도 이제 그 정치적 인사이거나 베레아 계열로 제가 이제 알고 있는데 정확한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김기동, 베레아 계열의 거짓 선생, 이재철, 이분은 또 이제 좀 그릇된 사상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서 문제가 된 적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연옥에 대한 관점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이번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에 어떤 그 예배의 어떤 장소성에 대한 언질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문서설에 대한 이분 입장을 좀 제가 알고 싶은데, 아무튼 이분이 이제 유명 인사이긴 한데요. 조금 이렇게 문제가 되는 발언이나 그런 교류들이 있다는 것으로 제가 좀 알고 있어서 제가 그 추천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아무튼 이재철 목사라고 하는 사람, 김사원 목사라는 사람도 굉장히 좀 정치적인 인사고요. 자, 장경동 목사라는 사람은 거의 거짓 선생 노릇하는 사람입니다. 쓰러트림 집회, 베레아의 출신이죠. 베레아 출신이고 베레아의 영향을 받았고요. 자, 김학중, 이 사람은 이제 소위 이제 축제 예배, 열린 예배를 통해서 한국 교회를 그렇게 이제 온전한 길로 이끄는 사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다음 지용훈 목사라는 사람은 이제 베레칩 666의 거짓 선생 노릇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레마의 격상론을 말하는 사람이죠. 이한수, 강대영.
이한수 목사라는 사람 제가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강대영이라는 사람 거짓 선생이죠. 이제 선한목자교회의 영향을 받아서 유기성 목사라는 자의 영향을 받아서 오늘날은 이제 성적인 스캔들로 인해서 이제 좌초된 인물이고, 옥한음 목사라고 하는 분, 사랑의 교회인데요. 실제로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끼쳤습니다. 리거렌, 로렌 커닝햄, 그 다음에 관상기도가들도 많이 소개를 했고, 작은 예수 사상, 그 다음에 불건전한 교류를 이제 많이 이제 했죠. 그 다음에 교회가 크다 보니까요, 이제 어떤 타키모토 준이나 제가 알기로는 크리스티 김과 같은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유입되고, 로렌 커닝햄, 리거렌, 아무튼 그런 불건전한 인사들이 이제 통로가 되었죠. 하용조, 이게 온누리 교회는 이제 신사도 운동의 굉장히 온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찬수, 김동환 목사라고 하는 사람은 제가 이미 영상 올렸으니까 참조하세요. 거짓 선생 노릇하는 사람이고, 노진준 목사, 그 외에도 나와 관계를 맺었던 여러 개척교회 목사, 전도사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 중에는 내가 아직도 좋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거의 절대 다수가 이제 불건전한 인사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만큼 열심히 있었다는 거. 이 많은 사람들이 이름에 대해서 알 정도면요. 저도 지금 이단 연구하는데 이렇게 이제 이 정도를 알고 있는데 이분도 상당히 열심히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자, 열심으로 절대 구원 못 받습니다, 여러분. 자, 그뿐 아니라 계속 나와요. 나는 여러 루트를 통해 알게 된 선교사는 평신도 강연자들에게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데이비드 김, 원종하, 이용도, 이기풍, 최권능. 최권능 목사라고 하는 분은 이기풍 목사라고 하는 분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한국교회 이제가 세워나갈 때 상당히 좋은 영향력을 끼쳤던 분입니다. 여러분 한번 참조하시고요. 박성업, 이 사람은 거짓 선생 노릇하는 자이그죠? 김우현, 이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김우현 PD라고 해가지고 아주 불건전한 사상가입니다. 송기철, 거짓 선생, 김용희, 거짓 선생 노릇하는 자, 원종수, 자, 이용규, 거짓 선지자이죠. 등등 국내에 만족할 수 없어 외국인들에게도 늘 자, 보세요. 지금 계속 불건전한 인사들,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끊임없이 받아왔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광신도가 되거나 완전히 교회를 떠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만족이 안 되니까, 자, 이런 가르침을 듣게 되면 계속 공허함이 몰려와요. 왜? 다른 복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미혹된 교란하는 다른 복음이 전파되니까 그 다른 복음을 진리로 믿고 있다가 나중에 상처만 받죠. 왜? 거짓이 드러나면요, 상처를 받게 돼요. 자, 인터콥의 이제 최발이라는 사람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들이 제 주변에도 좀 있어요. 그분들이 저 진리인 줄 알고 열심을 내다가요, 나중에 거짓들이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진짜 간혹 가서 이제 신앙으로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잘못됐구나, 거짓이구나 하면서 신앙으로 돌이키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되죠? 광신도가 되는 거예요. 그걸 깨닫지 못하면요. 두 번째는 완전히 신앙을 잃어버려요. 내가 지금까지 5년, 10년, 20년을 인터콥에 투자했는데 이 온 인생을 거기다가 완전히 쏟아부었는데 거짓이었다니 자괴감을 느끼면서 기독교 자체를 부정하게 됩니다. 이해 가십니까?
이게 심각한 거예요. 지금 그 이용희 선교사라고 하는 자, 박한수, 박호종 집단에 머무르는 사람들 혹시 제 영상 보시면요, 깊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그곳에 있으면 있을수록 여러분들은 심각한 늪에 빠지는 겁니다. 2년, 3년 차 돌아오십시오. 5년 차 늦지 않았어요. 돌아오세요. 10년 차 돌아오십시오. 20년 차 돌아오십시오. 점점점 여러분들은 지옥 불로 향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신 차리십시오. 여기 보면 마이크 비클 거짓 선생이죠. 빌 존슨, 거짓 사도의 대부죠. 제러미 리들. 이 사람도 이제 CCM 음악계에서 활동하는 이제 그 빌 존슨 계열의 활동가입니다. 미스티 에드워즈 아이압 계열이죠. 자, 거짓 선생. 이제 신사도 운동이에요. 전부 다 스캇 브레너, 테리 맥 알론, 안드레 애쉬빌, 조아샤 밀즈, 거짓 사도, 거짓 선생입니다. 이 사람. 조아샤 밀즈, 밥 존스, 거짓 사도죠. 바비 코너. 자, 신사도 운동권 인사죠. 로렌 커닝햄. 신사도 운동권 인사로서 하나님의 음성 듣게 소위 대가라고 불리는 사람이 로렌스 형제, 관상기도가죠. 성 프랜시스, 선다싱. 이 사람들은 이제 정적주의자라고 그래서요. 이제 퀘이커 교도나 이제 관상기도권에 있는 사람입니다. 잔 셴거, 샴볼츠, 세계적인 거짓 선지자, 이용규 선교사라는 사람이 이제 소개한 사람이죠. 샴볼츠. 그 다음에 보세요. 섞여 있어요. 찰스 스펄전은 이 사람은 거짓 선생이 아니잖아요. 데이비드 오어를 말하는 것 같아요. 거짓 선지자죠. 베니힌 거짓 선지자. 폴 워셔, 이 사람도 뭐 거짓 선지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진짜 한 두세 명, 한 4명 정도만 제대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나머지 이 지금 수십 명은 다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많은 단체와 사람들이 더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섞여서 가르쳐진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유튜브에 뭐 복음 전한다고, 복음을 소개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섞어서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폴 워셔나 뭐 존 맥아더나 뭐 유명하다고 하는 인사들을 이런 불건전한 케네스 헤긴이나 뭐 스캇 베런 이런 사람들과 이제 섞어서 전하는 사람들 아주 주의해야 됩니다. 여러분 유튜브 주의하십시오. 아무튼 여러분들 직접 한번 읽어보세요. 결국 이래서 자, 뭐라고 합니까? 이 생활을 왜 그만두었느냐? 현실 감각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강조하던 신앙이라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초자연적인 거, 역사, 어떤 기적, 체험. 공허함을 계속 누르게 됩니다. 다른 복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실 감각을 잃어버리고 나는 내세에 집중하고 신앙의 생활의 정수를 깊이 빨려 들어갈수록 현재를 초월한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복음이 아닌 거예요. 당신이 신앙을 무거운 개념으로 의식 깊숙한 곳까지 받아들인다면 반드시 나와 같은 경험을 거칠 것입니다. 이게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논리적이고 합리주의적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게 된 거예요. 로마서 12장 1절부터 3절에 보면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걸 reasonable. 그러니까 이성적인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진리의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이면요, 이성적인 사고를 가지고 우리의 정신과 이성이 정말 온전하고 깨끗하게 정말 건전한 양심 가운데 하나님을 사모하게 된다라는 건데, 이런 불건전한 집회에 계속 참석하다 보면요, 이성이 마비돼요. 세뇌가 됩니다. 아주 현실 감각이 무뎌지게 되죠.
그러면서 스스로도 이제 헷갈리게 돼요. 사람들이 비난하게 되죠. 세속적인 사람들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 비난하죠. 너 너무 지나치다. 당연히 그런 비판을 받아야 돼요. 도리어 세속적인 사람들이 비판해요. 오늘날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런 불건전한 신비주의 사상을 취한 사람들을 비판하는데 도리어 그 교회 가야 되는데 교회가 그 역할을 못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이 그 역할을 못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도리어 그런 집회를 홍보하고 있어요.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이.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이분은 한 피해자이기도 합니다. 한 명의 피해자예요. 그리고 도리어 가해자가 되지 않은 거죠. 가해자가 됐을 수도 있겠지만은 신앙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광신도 집단에 계속 있었으면 이제 가해자가 됐겠죠. 또 도리어 그런 불건전한 집회를 홍보하고 참석시키고 도리어 강사 노릇하면서 교사 노릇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미혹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불신자가 돼도 지옥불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불건전한 인사들을 끊임없이 홍보해도 정말 거짓 선지자 노릇하는 자로서 불지옥불에 들어가는 건 매한가지입니다만 아무튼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에요. 자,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자녀 신의 백성으로 살다 보니 1인칭의 나의 이름은 내 인식 속에서 사라져만 갔습니다. 내가 기도를 멈추고 현실로 돌아와 해야 할 것들을 하는 것이 매우 힘이 들었죠. 그것은 마치 내가 다른 자가 되어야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현실을 두 눈으로 똑바로 마주해야 하는 냉철함이 이제 사라지게 된 거죠. 맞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애매모호함 사이에 나는 필연적인 갈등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엄청난 갈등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갈등을 느끼지 말아야 되는 불필요한 갈등을 계속 느끼면서 회의감을 받았던 거예요. 정말로 온전한 건전한 교회에서 가르침을 받았다면요, 이런 갈등 안 했을 겁니다. 도리어 다른 갈등을 했겠죠. 저와 같은 갈등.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미혹된 어그러진 그런 가르침에 미혹돼서 다른 길로 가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사람을 건져내고자 하는 안타까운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런 갈등. 예레미야 선지자가 느꼈던 그런 갈등. 도리어 그것은 필요한 갈등이고요. 정말로 하나님의 일에 보탬이 되는 갈등입니다. 그러나 이런 갈등은요, 하나님의 일에 전혀 보탬이 되는 그런 갈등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자, 다른 동료들은 현실에도 잘 맞춰 살고 교회에 오면 또 하나의 다른 자를 가진 인격체가 되어 울며 불며 감동을 받는 그 두 줄타기를 잘 하는 분들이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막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 직접 읽어보시고요. 너무 또 길면 또 피곤해지니까요. 직접, 자, 베델교회 얘기하죠. 보면 베델교회의 뭐 기적들, 금가루들 이런 것들을 믿던가 신물을 느끼던가 거짓에 취해가지고 얼마나 이런 일이 많습니까? 자, 그래서 자, 보시면 자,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불건전 인사들의 영향을 계속 받았었다. 그래서 결국 신앙을 잃어버렸다. 신앙을 잃어버리는 여러 가지 이유 가운데 중대한 이유는 혼합주의. 혼합주의적 사상은 무분별한 교사를 자신의 교사로 채용한다. 결국 그래서 신앙을 잃어버리게 된다. 보세요. 다 나오죠? 여기 있는 사람들. 절대 다수가 불건전한 인사들이다. 찰스 스펄전, 폴 워셔, 이기풍, 최권능 등을 제외하고 말이다. 이러니 신앙을 잃어버리고 내세관념을 잃고 세속주의자가 되는 것이다. 이용희 선교사라는 자가 그 일의 보급에 앞장서고 있다. 자, 보세요. 이 사람들이에요.
교회라고 일컬어지는 곳에서 이런 일을 하니까 강도의 소굴과 같이 만들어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는 자기가 어떤 기도의 용사, 말씀의 용사라고 스스로 착각할지 모르지만, 왜냐하면 실제로 자기네들을 중보 기도자들이라고 부르잖아요. 중보자들이라고 계속 지켜 세우잖아요. 미혹되어 가고 있는 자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파트너들이라고 하죠. 중보자들이라고 하죠. 유다의 사자들이라고 하죠. 미래의 다음 세대들이라고 하죠. 다음 세대의 주역들이라고 하죠. 이렇게 거짓 그런 정보만 퍼다 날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광신도가 되거나 진정한 신앙 안에 머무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신앙을 잃어버리거나 거짓된 정보에 취해서 완전히 정말로 현실과는 전혀 동떨어진 그런 허탄한 그런 가르침에 미혹되어 가지고 결국 적응을 못하고 갈등 가운데 심취하다가 나중에는 신앙을 잃어버리거나 광신도가 되는 그런 현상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 교회를 잘 선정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분별력이 중요해요. 여러분들 목사, 전도사들을 100% 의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물론 우리가 잘 가르치는 자는 배나 존경할 바를 알되라고 말씀하셔요. 성경에. 잘 가르치는 그런 목사님들은 정말 여러분들 존경하십시오. 그러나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느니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잘 가르치는 자를 선택하십시오. 지금 미국 교회가 왜 퇴락합니까? 조엘 오스틴이라고 하는 교회에는 정말 3만 명, 5만 명이 모여들어요. 도리어 그런 가르침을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말세에 고통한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도리어 자신의 길을 가르칠 그런 스승들을 따른다고 그 디모데후서 4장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발 여러분들의 그런 분별력 있는 사고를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으십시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분별력이 생겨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허탄한 가르침들에 미혹되지 마시고요. 제가 또 도와드릴 수 있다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가난한 성도라면 교회 가지 않는 일, 방황하는 일 이제 멈추시고요. 제가 최대한 소개해드릴 테니까 저한테 문의하십시오. 그리고 교회를 잘 선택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철저한 분들, 그리고 이런 불건전한 신비주의 사역에 대해서 경계심을 갖는 그런 목사들, 그분들을 잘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